오늘 본문은 지난주까지 우리 나누었던 그 본문의 시점에서 사실 조금 시간이 지난 때의 이야기입니다. 아들 압살롬의 반역으로 다윗이 예루살렘 성에서 빠져나와 도망자의 삶을 또 살아야 했죠. 그런데 우여곡절 끝에 하나님의 은혜로 다시 다윗이 예루살렘 성으로 귀환하게 됩니다. 압살롬 그 아들 반역한 그 군대 백성들을 물리쳐 승리합니다. 하지만 승리는 했지만 그게 축제가 아니라 너무나 무겁고 슬픈 귀환이었습니다. 왜요? 한 나라의 왕의 아들 압살롬이 죽었기 때문입니다. 모든 상황이 서서히 정리되고 왕권을 회복하게 되는데, 여러분 오늘날 정치도 그렇지만 뭐 쿠데타를 통해서든 아니면 정상적인 민주적인 방법을 통해서든 정권이 한번 교체되면 그 전까지 혼란스러운 시기에 있었던 여러 가지 일들, 특별히 그런 정치의 관계, 이런 역학구도, 또 정권을 이제 잡은 자와의 어떤 그 전에 있었던 관계들, 막 이런 것들이 꼬이고 꼬인 것들이 하나씩 막 청산하고 정리하는 일들이 한동안 벌어지죠. 다윗의 주변 사람들에 대해서도 그런 일들이 일어나기 시작합니다. 오늘 본문인 십구 장 십육 절부터 말씀해 보면 다윗이 이제 왕, 이제 예루살렘으로 다시 그 예루살렘 왕궁으로 귀환하는 길에 별로 달갑지 않은, 반갑지 않은 한 인물을 다시 만나게 됩니다. 바로 누구냐면 지난주에 우리 말씀을 통해서 함께 봤던 시므이라고 하는 사람입니다. 여러분 기억하시죠? 사울의 친족 시므이. 시므이가 도망치는 그 어려운 지경에 있던 다윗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저주했었습니다. 돌을 던지고 먼지를 날리면서 저주했습니다. 왜요? 시므이 눈에는 다윗이 그저 자기의 친족인 사울 왕, 그 사울 왕을 몰아낸 반역자로만 보였고 자기의 사울의 왕의 그 왕가를 몰락시킨 장본인으로만 보였기 때문입니다. 그때 다윗이 그 저주하는 시므이에 대해서 어떻게 합니까? 그를 죽이자고 하는 부하의 말, 그렇게 하지 말라 하고 하나님께서 오히려 저 저주 때문에 나를 선히 대하실 줄 누가 알겠느냐. 이 모든 것도 다 하나님의 섭리, 하나님의 주관하심 안에 있는 것이니 내버려 두라고 그 마음 갖고 그 자리를 피하게 됩니다. 그런데 다시 이제 왕권을 회복하면서 이제 돌아오는 길에 이 시므이를 다시 만나게 되는 거예요. 얼마나, 얼마나 기가 막힐까요? 그런데 이 시므이가 이전과는 전혀 다른 반대 행동을 지금 다윗 왕 앞에서 보이는 겁니다. 다윗 왕이 온다는 소식을 듣고 급히 내려옵니다.
다윗이 요단강을 건너가서 이제 환궁하려고 하니까 다윗을 저주했던 이 시므이가 깜짝 놀라서 야, 이제 큰일 났다 싶은 거죠. 그래서 다윗 왕 앞에 납작 엎드린 겁니다. 뭐라고 합니까? 내 주 왕께 내가 패역한 일 한 것 기억하지 말아 주십시오. 왕이여, 제발 내가 잘못한 것 마음에 두지 말아 주십시오. 아니, 왕한테 저주하고 돌 던질 때는 언제고 이제 와서 좀 봐주십시오. 마음에 두지 마세요. 예. 그러는 겁니다. 다윗이 다시 왕권을 회복하고 힘을 찾으니까 태도가 완전히 바뀐 거죠. 그러니까 굉장히 간교한 사람입니다. 야, 이제 죽게 되었다 생각하고, 그래서 왕이여, 제가 그때 범죄한 것 제가 압니다. 그래서 누구보다 지금 먼저 달려나와서 왕을 영접합니다. 지금 그러는 거예요. 자, 이 모든 상황을 알고 또 곁에서 보고 들었던 아비새 장군이 괘씸할 것 아닙니까? 그래서 뭐라고 해요? 왕이여, 이젠 진짜 죽여야 될 때가 왔습니다. 예. 저 시므이가 왕을 저주했었으니 죽여야 마땅하지 않습니까? 이때 이 시므이의, 시므이의 일로 인한, 인한 다윗의 판단 그리고 다윗의 결정이 무엇이었는지 오늘 본문 이십이 절, 이십삼 절에 나옵니다. 우리 이십이 절, 이십삼 절 같이 읽겠습니다. 다 같이 시작. 다윗이
다윗이 이르되 스루야의 아들들아, 내가 너희와 무슨 상관이 있기에 너희가 오늘 나의 원수가 되느냐? 오늘 어찌하여 이스라엘 가운데에서 사람을 죽이겠느냐? 내가 오늘 이스라엘의 왕이 된 것을 네가 알지 못하리요 하고, 왕이 시므이에게 이르되 네가 죽지 아니하리라 하고 그에게 맹세하니라.
그에게 맹세하니라. 아멘.
아멘.
자, 말씀을 하나씩 좀 볼까요? 이십이 절에 보면 다윗이 이르되 스루야의 아들들아, 바로 그 아비새입니다. 그 저 시므이를 죽여야 된다고 말하고 있는. 그 다음 내가 너희와 무슨 상관이 있기에 너희가 오늘 나의 원수가 되느냐. 왠지 굉장히 섭섭한 말처럼 들리죠? 예, 자기 부하가 그렇게 말한 것인데, 근데 그런 말이 아니라 이 말은 관용적인 표현입니다. 이 말은 뭐냐면 어, 이 부당한 일, 네가 지금 말하고 있는 것이 부당한 일이니까 이 일을 내가 제지한다. 아, 이 일을 네가 이렇게 할 것이 아니다라고 하는 표현, 즉 네가 지금 이 일은 끼어들 일이 아니다라고 하는 표현으로 하는 말이 네게 무슨 상관이 있느냐 하는 이야기입니다. 그 다음 오늘 어찌하여 이스라엘 가운데서 사람을 죽이겠느냐? 시므이 죽이면 안 된다 말하는 거죠. 내가 오늘 이스라엘의 왕이 된 것을 내가 알지 못하리요. 내가 이스라엘의 왕인데. 여러분, 이 말이 무슨 말이냐면 이스라엘의 왕인데 사람을 죽이고 살리는 걸 왜 네가 결정을 하려고 하느냐라고 하는 말도 될 수 있지만, 다른 번역에서는 이렇게 번역하기도 합니다. 내가 이제야 비로소 이스라엘의 왕이 된 것 같은데 이런 날 사람을 죽여서야 되겠느냐.
이제서야 내가 이스라엘의 왕이 된 것 같은데, 하나님 은혜로 내가 이제 다시 왕권을 회복하게 되었는데 이 복된 날 죽이면 안 된다. 여러분, 왕권을 회복하고 다시 이 백성들을 하나로 통합해야 할 때 바로 선정을 베풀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지금 미국 조 바이든 대통령 당선자, 아, 이제 당선됐다 막 승리 축하하고 있고, 한쪽에서는 여전히 나는 인정하지 못한다 이제 그러고 있고, 이제 앞으로 어떻게 될지 미국이 너무너무 궁금한데, 이 바이든 대통령 당선자가 뭐라고 합니까? 아, 이제 이 미국의 이 아픔과 분열을 치료하고 어, 통합하는 정책 펼치겠다, 이제 이런 이야기를 했다지요. 아, 지금 다윗도 그렇게 말하는 거예요. 이 분열되었던 나라, 그러니까 다 압살롬으로 인하여서 왕권이 바뀌고, 그래서 압살롬 백성들이 따라가고 또 여전히 다윗을 따라가고 있는 사람들, 이 분열되었던 나라를 다시 치료하고 통합하려면 자기에게 돌을 던져 죽이기까지 했던 시므이, 아무리 그일지라도 죽여서는 안 된다, 이제 그렇게 말하는 겁니다. 그래서 네가 죽지 아니하리라 말합니다. 여러분, 다윗의 이 말, 네가 죽지 아니하리라 한 말, 이 말을 통하여서 먼저는 시므이라고 하는 한 사람, 그 생명을 살려준 참 마음 좋은 다윗의 인성을 볼 수도 있겠습니다. 또 한편 지금 분열된 나라를 수습하기 위해서 선한 정치적 판단을 내린 것, 결정을 내린 것이라고 볼 수도 있습니다. 잘했다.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 더 생각해 봐야 할 것은, 사실 이것이 더 중요한 것인데요. 이렇게 다윗이 회복을 얻게 되기까지 있었던 그 이야기들을 살펴보고 종합해 보면 이것은 단지 다윗이 참 인성 좋은 사람, 성품 좋은 사람이어서, 혹은 지혜롭게 정치적을, 정치적으로 아주 지혜롭게 판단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이어서 라기보다 오히려 자신에게 베풀어 주셨던 하나님의 그 선하심을 닮아가고 있는 다윗의 흔적을 엿볼 수가 있습니다. 나에게 선을 베푸신 하나님, 나를 살리셨던 하나님, 그 은혜를 알았다는 거예요. 여러분, 지금까지 다윗에게 무슨 일들이 있었을까요? 압살롬이 막 쿠데타를 일으켜서 왕권을 차지했을 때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이 압살롬에게로 다 쏠려갔습니다. 그런데 그때 다윗의 친구인 후새라고 하는 사람이 있었는데, 이 후새가 압살롬에게 가서 왕이여 만세, 왕이여 만세 하면서 전향을 합니다.
이제 대세가 압살롬 당신에게로 넘어간 것 같으니 내가 이전엔 당신의 아버지 다윗 왕을 섬겼던 사람인데 그를 섬겼던 것처럼 이제는 당신 압살롬을 섬기겠습니다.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그런데 사실 이거는 후새가 정말 변심한 것이 아니라 다윗이 보낸 스파이였어요. 그러니까 다윗의 작전이었어요. 친구 후새에게 너 압살롬에게 가서 전향한 것처럼 위장하고 거기에 침투해 있으라고. 그래서 거기서 어떤 일들이 일어나는지를 내게 알리라고 다윗이 명령한 거예요. 그래서 위장 전향한 거죠. 예. 압살롬이 그 옆에서 그 계략 모사를 하는 아히도벨과 함께 왕의 자리를 이제 든든히 하기 위해서 어떤 계획이 필요할까 작전을 짜기 시작합니다. 아히도벨이 이런 계략을 먼저 냅니다. 다윗이 후궁에, 아, 다윗이 왕궁에 남겨둔 후궁들이 있습니다. 그 아버지의 후궁들을 취하십시오. 왜? 더 이상 이 나라의 주인은 다윗이 아니고 당신임을 보여야 합니다. 악한 일이죠. 하나님 정말 싫어하시는 악한 일이었습니다. 그 일을 저지르게 합니다. 그리고 아히도벨이 뭐라고 하냐면 저에게 만 이천 명을 주십시오. 그러면 밤에 다윗의 뒤를 기습 공격하겠습니다. 그래서 그들을 무섭게 겁주기만 하면 백성들을 다, 백성들은 다윗 따르던 백성들은 아마 다 도망칠 거고, 그때 다윗 왕만 딱 죽이고 그러고 나면 모든 도망친 백성들이 다시 압살롬 당신에게로 돌아올 것입니다. 예. 이것이 가능한 것은 이 다윗이 데리고, 거느리고 지금 가고 있는 사람들 가운데는 군인들만 있는 게 아니라 온 가족들, 자녀들이 다 따르고 있으니까 굉장히 움직이는 게 느리거든요. 그러니까 기습 공격하면 그렇게 당할 것이 뻔했어요. 좋은 계략이죠. 그런데 압살롬이 그때 그걸 바로 시행하지 않고 어, 괜찮네. 그리고는 근데 말이야, 얼마 전에 나한테 전향해 온 그 후새의 말도 한번 들어보자. 그래서 후새를 불러요. 그래서 아히도벨의 계략 작전을 쭉 얘기하니까 후새가 뭐라고 말합니까? 아, 그 별로입니다. 그거 아닙니다. 대신 이렇게 하십시오. 다윗을 따르는 추종자들은 용사들입니다. 지금 마치 새끼를 빼앗긴 곰처럼 분노하고 있는데 이때 지금 치면 그 다윗 왕도 전쟁에 능한 용사이고 그 부하들도 굉장한 용맹한 장군들인데 그들이 그렇게 어리석하게 당하고만 있지는 않을 겁니다. 분명 싸울 겁니다. 심지어 다윗 왕은 지금 지혜로워서 이 백성들과 함께 자고 있지 않을 거고 아마 어디 동굴에 가서 따로 혼자 숨어서 지금 지내고 있을 겁니다. 그러니 지금 쳐봐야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차라리 이렇게 하십시오.
단에서부터 브엘세바까지, 그 얘기 뭐냐면 저 이스라엘 북쪽 끝에서부터 이스라엘 남쪽까지 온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 죄다 모아서, 그리고 압살롬 당신도 직접 그 전쟁터에 나가서 다윗과 함께하는 모든 사람들을 싹 다 죽이십시오. 한꺼번에 왕창. 그리고 어느 성으로 피하든 그 성에 있는 돌들을 다 끌어내어서라도 사람들을 다 무너뜨려, 그 성들을 다 무너뜨려 그 사람들 한꺼번에 다 잡아야 됩니다. 다 죽여야 됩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한꺼번에 그 일들을 다 하려면, 단에서부터 브엘세바까지 그 사람들 다 모으려면 여러분 시간이 얼마나 걸리겠어요? 바로 그게 작전이었어요. 후새가 시간을 벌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다윗을 피하게 하려고. 그런데 신기한 건 뭔지 아십니까? 사무엘하 십칠 장 십사 절의 말씀이에요. 한번 읽어보실까요? 시작. 압살롬과
압살롬과 온 이스라엘 사람들이 이르되 아렉 사람 후새의 계략은 아히도벨의 계략보다 낫다 하니 이는 여호와께서 압살롬에게 화를 내리려 하사 아히도벨의 좋은 계략을 물리치라고 명령하셨음이더라.
아멘. <laughs> 여러분 보세요. 이 압살롬이 아히도벨의 계략과 후새의 계략을 딱 듣더니 후새의 계략 이걸로 하자 그런 거예요. 그런데 그게 그냥 그렇게 선택한 것이 아니라 여호와 하나님께서 압살롬에게 화를 내리려 하사 아히도벨의 그 좋은 계략을 물리치게 하셨다. 하나님이 그런 마음 주셨다는 거예요. 여러분 보십시오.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시는 분 하나님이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사람이 똑똑해서 이렇게 저렇게 다 판단하고 스스로 결정하는 것 같지만 아닙니다. 모든 일에 그 마음을 결정케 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세요. 여러분, 우리가 지금 전쟁을 지금 치르고 있는 것은 아니지만 전쟁 못지않은 삶의 여러 가지 일들이 이 땅 가운데 있습니다. 혼란스러운 것이 많습니다. 싸워 이겨야 할 것도 많은 것 같습니다. 또 여러분들이 직장 안에서 일을 할 때에도, 사업을 할 때에도, 영업을 하고 거래를 하고 계약할 때에도 뭔가 나은지 잘 판단해야 되는데, 어떤 계획이 어떤 방법이 좋은지 잘 판단해야 되는데, 그때의 그 마음을 움직이시는 분이 누구시라고요? 하나님이시라고요. 내가 누구를 선택하고 누구를 만나야 될까, 누구와 함께 이 계약을 해야 될까 싶을 때에 그 마음을 움직이시는 분이 누구시라고요? 하나님이시라고요. 내가 간절히 뭔가 어떤 일을 해결하기 위해서 그 일을 주관하고 있는 분에게 그 일을 부탁해야 되는 상황들이 있잖아요. 그때에 그 일을 되게도 하고 안 되게도 할 수 있는 그 사람의 마음을 사실은 움직이는 분이 누구시라고요? 하나님이시라고요.
여러분, 그것을 알아야 돼요. 하나님은 사람의 눈을 밝게 하셔서 지혜롭게도 하실 수 있고 반대로 그의 눈을 어둡게 가려서 뻔한 것도 보지 못하게 할 수도 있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주관하심, 하나님의 역사 가운데 이루어지는 것이죠. 그러므로 하나님의 그 전능하심을, 전지하심을 믿는 우리들은 삶의 모든 일에 대해서 하나님께 의뢰하며 살아야 함이 마땅한 줄 믿습니다. 우리를 지혜롭게도 어리석게도 하실 수 있는 하나님, 그분 더 의지하고 그분을 구하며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이제 이 후새가 그렇게 쫙 작전을 이야기하고 압살롬이 그걸 선택한다 하니 후새가 뒤로 이제 그 모든 일을 다윗에게 전합니다. 압살롬의 모든 작전을 다윗이 알게 된 것이죠. 그래서 다시 다윗이 왕권을 회복하게 되는데 반전 스토리가 진행이 되는 겁니다. 그 과정에 이 작전을 빨리 그 정보를 전하던 두 사람이 있었어요. 아히마아스와 요나단. 그런데 이 사람들이 가다가 압살롬 쪽 사람들한테 들키네요. 도망치다가 어디 우물가에 쏙 들어가 숨습니다. 그런데 그때 한 여인이 그 우물을 짚으로 덮어서 숨겨주고 압살롬을 따르는 사람들이 여기 혹시 사람 못 봤냐? 못 봤는데요. 여인의 도움을 받아 그 정보가 전달되게 합니다. 이런 일도 있었어요. 다윗이 마하나임이라고 하는 곳에 이르렀을 때는 바르실래라고 하는 사람이 와서 먹을 것을 한가득 싸가지고 옵니다. 이게 뭐냐? 사무엘하 십칠 장 이십구 절 하반절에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는 그들 생각에 백성이 들에서 시장하고 곤하고 목마르겠다 함이더라. 도망치고 전쟁을 이제 해야 되는 이 다윗 군대에 바르실래가 먹을 거 마실 거 잔뜩 싸갖고 와서 먹였다는 거예요. 그 마음에 아유, 저 군대가 얼마나 힘들까, 먹을 거 줘야겠다는 생각이 들었다는 거예요. 그 마음 누가 주셨을까요? 하나님 주셨겠죠. 여러분, 하나님께서 다윗을 위하여, 다윗을 도우시기 위하여 사람들 붙여주시고 일을 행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사람들의 마음을 막 움직이면서 일들을 진행하고 계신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됩니까? 결국 압살롬을 따랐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윗의 군대에 패하게 됩니다. 다윗에게 죽은 백성들의 수가 이만 명이나 되었다 성경이 기록하고 있고요. 또 그 유명한 이야기가 있죠. 압살롬이 노새 타고서 도망치다가 노새가 상수리 나무 밑을 딱 지나가는데 그 압살롬의 자랑거리였던 그 풍성한 그 머리칼이 그 상수리 나무가지에 딱 걸려서 공중에 대롱대롱 매달리게 되고 결국 요압의 부하들이 가서 찔러 죽이게 되죠. 압살롬의 자랑거리였던 그의 그 외모가 자기를 오히려 죽게 만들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일하시면은요, 별의별 일들이 다 일어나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또 이런 일이 있죠. 이 소식을 듣게 된 다윗이 슬피 웁니다. 사무엘하 십팔 장 삼십삼 절에 왕의 마음이 심히 아파 문 위층으로 올라가서 우니라. 그가 올라갈 때에 말하기를 내 아들 압살롬아, 내 아들 압살롬아, 차라리 내가 너를 대신하여 죽었다면 압살롬 내 아들아, 내 아들아 하였더라. 이런 반역한 백성들을 물리치고 전쟁에서 이기긴 했지만 전혀 기뻐할 수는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반역한 아들일지언정 자기 아들이었으니까요. 이 다윗의 괴로운 탄식은 그 아들을 잃은 아버지 마음의 그 탄식이기도 하지만 사실은 이 말 속에는 어떤 고백이 들어있냐면 이 삶의 괴로운 열매를 맺게 만들었던 죄인인 자기 자신에 대한 탄식이었어요. 그래서 뭐라고 말하냐면 내가 죽었어야 했는데, 내가 죽었어야 됐는데, 내가 죄인이라는 거예요. 이 뼈저린 참회와 탄식이 터져나온 것이죠. 그런데 그때 슬픔 속에만 빠져있던 다윗에게 충신 요압이 직언을 합니다. 왕이여, 제가 왕께서 슬픈 거 알겠습니다만 이렇게 슬퍼만 하고 계시면 당신의 생명과 당신의 자녀들의 생명과 당신의 처첩과 비빈들의 생명을 구하기 위하여 목숨을 걸고 전쟁한 우리 부하들은 뭐가 됩니까? 왜 미워할 자를 사랑하시고 왜 사랑할 자를 미워하십니까? 직언합니다. 왕이여, 나가서 다시 부하들 위로하시고 다시 당신의 갈 길을 가십시오. 회복하셔야 합니다. 슬픔의 감정에 빠져있던 다윗, 다시 왕의 일을 할 수 있도록 다그쳐 일깨워주는 일을 했습니다. 그 마음과 그 말은 누가 주셨을까요? 하나님 하시지 않으셨겠어요? 또 예루살렘으로 돌려보냈던 사독과 아비아달을 통해 예루살렘 왕궁으로 돌아올 길을 열게도 하시고요. 이처럼 다시 회복하기까지 많은 사람의 충성과 희생과 도움으로 다윗이 지금 여기까지 오게 되는데, 사실은 그 사람들을 보내기도 하시고 붙여주기도 하시고 그 마음과 생각을 움직이기도 하시고 그 말을 꺼내기도 하신 분이 바로 하나님이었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그러니 하나님 앞에 감사하지 않을 수 있나요? 은혜 받은 나, 나 살리신 하나님, 다윗의 마음에 그 마음 드는 거죠. 나도 나를 저주한 저 시므이 못지않게 너무너무 죄 많은 인생인데, 나는 내 아들을 죽게 한 그 죄 많은 인생인데, 당장 죽어도 쌀 인생인데, 하나님께서 이 사람 저 사람을 붙여주시고 도와주시고 하나님께서 그들의 마음을 움직여주시고 무엇보다도 하나님 나에게 주셨던 그 다윗의 왕위를 견고히 하시겠다는 그 나단 선지자를 통하여서 주셨던 약속을 이루시기 위하여 하나님께서 이 모양 저 모양으로 나를 지금 붙들고 계신데, 그렇게 나를 은혜, 나에게 은혜 베풀어 주고 계신데 나도 그 은혜 베풀며 살아야 되지 않겠는가?
바로 그 마음이 있었기에 다윗은 시므이를 향하여서 네가 정녕 죽지 아니하리라. 훗날 다윗이 죽기 전에 아들 솔로몬 왕에게 유언을 할 때에 이날의 일을 회고합니다. 열왕기상 이 장 팔 절에 보면 이렇게 나옵니다. 바후림 베냐민 사람 게라의 아들 시므이가 너와 함께 있나니 그는 내가 마하나임으로 갈 때에 악독한 말로 나를 저주하였느니라. 그러나 그가 요단에 내려와서 나를 영접함으로 내가 여호와를 두고 맹세하여 이르기를 내가 칼로 너를 죽이지 아니하리라 하였노라. 누구의 이름으로 맹세했다고요? 여호와. 내가 여호와를 두고 맹세하였다. 하나님 주신 마음 때문에 그를 살려준 겁니다. 시편 삼 편에 보면 그 시편 삼 편의 표제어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다윗이 그의 아들 압살롬을 피할 때에 지은 시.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나누고 있는 이 이야기 때에 다윗이 홀로 숨어 있을 때 아마 지었던 시인 것 같아요. 이렇게 고백합니다. 여호와여, 나의 대적이 어찌 그리 많은지요. 일어나 나를 치는 자가 많으니이다. 많은 사람이 나를 대적하여 말하기를 그는 하나님께 구원을 받지 못한다 하나이다. 셀라. 여호와여, 주는 나의 방패시요 나의 영광이시요 나의 머리를 드시는 자이시니이다. 내가 나의 목소리로 여호와께 부르짖으니 그의 성산에서 응답하시는도다. 셀라. 내가 누워 자고 깨었으니 여호와께서 나를 붙드심이로다. 천만인이 나를 에워싸 진친다 하여도 나는 두려워하지 아니하리이다. 여호와여 일어나소서. 나의 하나님이여 나를 구원하소서. 주께서 나의 모든 원수의 뺨을 치시며 악인의 이를 꺾으셨나이다. 팔 절 다같이 시작. 구원은 여호와께 있사오니 주의 복을 주의 백성에게 내리소서. 셀라. 아멘. 여러분, 다윗이 시므이를 죽이지 않고 처형하지 않고 살려둔 것은 물론 그의 좋은 인품이기도 했고 그가 그때 당시의 민족을 다시 치유하고 통합해야 할 정치적 선택이기도 했지만 오늘 이 고백을 보면 구원은 여호와께 있사오니 주의 복을 주의 백성에게 내리소서. 하나님, 내가 하나님께 받은 은혜가 이렇게 큰데, 하나님이 나의 반석 되시고 나의 성산이 되어 주셨는데 그 복 하나님 나를 통하여 이제 누군가에게 전해져야 되겠습니다. 그를 살려둔 것이죠. 여러분, 이 시편이 우리에게 있으면 우리도 이 기도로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그리 살라고 하시는 하나님의 뜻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 어려움이 많은 인생입니다. 참 어려운 형편 가운데 있는 우리들의 상황입니다. 그래도 이, 이제까지, 지금까지 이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은혜이며 그 은혜를 기억하며 사는 자들을 통해 하나님은 이 땅을 또한 복 주시기를 기뻐하십니다.
내가 받은 은혜 기억하지 못하면 그때 우리는 교만해지고 실수하는 것이죠. 우리 받은 은혜 기억하십시다. 그리고 그에 합당한 삶을 삽시다. 주변에 있는 누군가 그 미워하는 마음 버리시고요. 원한과 복수심도 버리시고요. 네가 나한테 이렇게 대했으니 나도 너한테 이렇게 대해야겠다. 그런 마음 버리시고요. 오히려 너는 나를 악으로 대했지만 나는 너를 선으로 대하겠다 하는 우리 예수님 닮은 그 마음으로 살아갈 때 이 세상이 더 아름다워지고 하나님 나라가 이 땅 가운데 펼쳐지게 될 줄 믿습니다.